안녕하세요, 씨앗입니다. 오늘은 씨앗이의 브이로그, 아니 씨앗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
아니, 브이로그를 무슨 뉴스 특파원처럼 찍고 있네?
브이로그 아니고 씨앗로그.
근데 갑자기 웬 씨앗로그야?
저번 영상에 브이로그를 찍어달라는 댓글이 있었거든. 셀럽들은 팬을 위한 브이로그를 많이 찍잖아.
그치?
나도 일상에서 마음씨를 가꾸는 씨앗로그를 찍어서 더 친근하게 다가가는 거지.
괜찮은 생각이네.
그치?
아니, 왜 너가 <laughs> 확신이 없는 건데.
그럼 예쁜 마음 가득한 씨앗로그 지금부터 시작해볼까? 탈출 언더더씨.
다들 단풍 구경하러 나오셨나 보네.
단풍 와플이니까. 그리고 여기 오면 무조건 해야 하는 것 바로바로.
못 찾는 거 아니지? 내가 줄 서야 하는 건가?
One eternity later.
안녕하세요. 저희 3번이랑 5번 주세요. 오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씨앗로그라더니 그래도 할 건 다 하는구만. 자, 와플.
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안 먹을 순 없지.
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?
나한테 다 생각이 있다고. 나만 따라와. 여기 어때? 딱이지 않아?
깊게는 생각하지 않았구나. 씨앗아, 너 돌담길 미신 알아?
아, 연인끼리 걸으면 헤어진다는 거.
알고 있네?
그래도 연인만 해당이니까 상관없으려나?
왜?
우리 다 같이 걸었다가 사이 안 좋아져서 유튜브 접어야 하면 어떡해.
접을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. 아니, 내 실내도 무슨 일이야?
그러면 좀 더 여유를 즐겨볼까?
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에, 예!
지금 여기 와서 계속 먹기만 하는 것 같지 않아?
가을은 말도 살찌는 계절이라잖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여기서 자면 입 돌아간다.
아, 깜빡 잠들었네. 책이 졸려서 그런 건 아니야.
깔끔한 뒷정리 좋다.
이 정도는 당연하지. 난 예쁜 마음씨로 만들어진 존재니까.
너 또 제대로 안 찍고 뭐해? 낙엽?
이걸로 나들이 인증샷을 찍어볼까 해서.
아, 그 대학 낙엽샷?
응, 맞아.
이거는 어정쩡하게 서야 귀여운 거다. 오늘도 나름 알찬 하루가 된 것 같은데? 그럼 시청자들에게 한마디만 하고 슬슬 마무리할까?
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. 다들 감기 조심하고 씨앗로그를 본 모두의 마음씨에 따뜻한 사랑이 깃들길 응원할게.
어때, 영상 잘 나올 것 같아?
편집자가 알아서 잘해주겠지 뭐.
그거 난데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탈출 언더더씨. 구독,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?